자, 이 이차 방정식을 완전 제곱꼴로 나타내래. 그 말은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돼? x제곱의 계수로 어떻게?
공.
나누기 하면 얼마야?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이분의 삼은 영이고요. 그 다음 해야 할 일은 상수항을 이항해야 되겠죠? 그러면 x제곱 빼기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고요. 그 다음 양변에, 양변에 이분의 x의 계수를 제곱해서 어떻게 해라? 더해라. 그러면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이분의 삼을 제곱하면 사분의 구는 얘 마이너스, 마이너스 사분의 구 거기에다가 사분의 구를 더할 거예요. 그럼 얼마예요? 영이 되네. 그러면 x 빼기 얘 제곱하기 전이 얼마였어? 이분의 삼이었지? 요거의 제곱은 얼마이다? 영이다. 그러면 p는 얼마가 되고요? 이분의 삼이 되고요. q는 영이 되는데 어디서 뭔가 계산 잘못했나 보다 우리. 이로 나누었고요. 이항에서 아 여기 사분의 구가 아니고 사분의 육이지? 왜냐면 이를 곱한 거잖아. 그럼 이를 곱하면 육. 그래서 얘는 얼마? 사분의 삼. 얘 사분의 삼. 그래서 q가 사분의 삼이 되고요. 둘을 더하래요. 얘 사로 통분하면 사분의 육. 그래서 사분의 육과 사분의 삼을 더하면 사분의 구가 되더라. 요 과정 잘 기억해 두세요.